안녕하세요. 요즘 날씨가 정말 무덥죠? 덥고 습한 날씨가 계속되면서 괜히 몸이 축 처지고 입맛도 없고 기운도 없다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특히 오십 대 이상 중장년층에게 여름은 단순히 더운 계절이 아니라 건강을 더 잘 챙겨야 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그런 여러분을 위해 여름철 기력 회복과 면역력 강화에 효과적인 보양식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삼계탕 말고도 뭐가 있을까? 장어는 먹고 싶은데 부담스럽다. 이런 생각 드셨던 분들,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 첫 번째, 여름 보양식의 정석 삼계탕. 여름 보양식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음식이죠. 바로 삼계탕입니다. 어릴 적 복날이면 집마다 삼계탕 냄새가 퍼졌던 기억 다들 있으시죠? 닭고기는 고단백 식품으로 근육 유지에 도움이 되고 마늘, 대추, 인삼이 들어가서 면역력도 함께 챙길 수 있는 최고의 조합이에요. 특히 위가 약해진 중장년층에게는 부드럽고 따뜻한 음식이 큰 도움이 됩니다. 팁 하나 드릴게요. 닭 속에 찹쌀과 마늘, 대추, 인삼을 넣고 한 시간 이상 푹 끓이면 정말 깊고 진한 국물이 완성됩니다. 기름기 걱정되시는 분들은 껍질을 제거하고 끓이시면 훨씬 담백해요. 두 번째, 기력 보충의 왕 장어구이. 장어는 예로부터 기력 회복의 상징 같은 음식이죠. 특히 오십 대에서 육십 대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리는 이유는 장어가 가지고 있는 불포화 지방산, 비타민 A, 비타민 E 같은 영양소 덕분입니다. 이 성분들은 기력을 회복시키고 혈관 건강, 특히 고혈압 고지혈증 관리에도 도움을 줘요. 또한 갱년기 이후 면역력이 떨어진 분들에게도 좋은 음식입니다. 다만 양념 장어는 당분과 나트륨 함량이 높기 때문에 가능하면 소금구이 또는 생강간장 소스로 간단히 조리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구울 때는 은근한 불로 바삭하게 익혀야 풍미가 살아납니다. 세 번째, 복날 민어 한 그릇 민어탕. 복다리맨 민어다. 예부터 민어는 여름철 보양 생선으로 사랑받아왔습니다. 특히 요즘같이 더위가 심한 날엔 뜨거운 국물보다 맑고 담백한 생선탕이 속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민어는 고단백 저지방 생선으로 소화가 잘 되어 위장 기능이 약한 중장년층에게 딱 맞는 식재료예요. 거기에다 민어 머리와 뼈에서 우러나오는 감칠맛은 정말 일품입니다. 팁 드리자면 무, 미나리, 청양고추를 넣고 민어 머리와 살로 국물을 우려낸 뒤 소금 간만 살짝 하면 훌륭한 보양식이 됩니다. 따뜻하지만 속은 시원해지는 맛이랄까요? 네 번째, 입맛 없을 땐 전복죽. 더워서 밥 생각이 없을 때, 기운은 없고 속도 부담스러울 때 가장 좋은 선택은 바로 전복죽입니다. 전복은 아르기닌, 타우린 같은 피로 회복 성분이 많고 소화가 잘 되며 위장에도 무리가 없는 재료입니다. 게다가 철분도 많아서 빈혈 예방에도 도움을 주죠. 전복 손질만 잘하면 만들기도 어렵지 않아요. 전복살은 잘게 썰고 내장까지 볶아 쌀과 함께 천천히 끓이면 정말 고소하고 영양 가득한 전복죽이 됩니다. 참기름 한 방울, 국간장 아주 살짝, 그리고 마지막에 잣이나 깨를 올리면 보기에도 먹기에도 더 좋답니다. 다섯 번째, 시원하고 담백한 콩국수. 보양식은 뜨겁고 무거운 음식만 있다. 그건 옛말입니다. 더위에 지칠 땐 오히려 시원하고 가벼운 음식이 보약이에요. 대표적인 여름 별미 콩국수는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한 콩으로 만들어 근육 유지와 혈당 관리에도 좋은 건강식입니다. 특히 육식을 줄이려는 분들, 당뇨가 있는 분들, 입맛은 없지만 든든한 한 끼가 필요한 분들에게 콩국수는 최상의 선택이죠. 팁 하나, 직접 콩을 삶아 갈아서 만든 콩국은 고소함과 영양이 살아있습니다. 호두나 잣 같은 견과류를 살짝 넣으면 풍미가 배가 돼요. 보너스 팁 주의해야 할 점. 아무리 좋은 보양식도 몸 상태에 맞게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뇨나 고혈압이 있는 분은 염분과 당 조절 필수. 위장 질환자는 너무 자극적인 양념은 피하기. 고지혈증 간 질환자는 기름진 장어, 내장류는 양 조절. 갱년기 여성은 체질에 맞는 음식 선택. 한두 번의 보양식보다 꾸준하고 균형 잡힌 식사가 진짜 중요하다는 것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은 여름에 어떤 보양식을 챙겨 드시나요? 삼계탕이 진리인가요? 아니면 전복죽처럼 속 편한 게 최고인가요? 여러분만의 건강한 여름 식단 팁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좋은 팁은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은 오십 대 이상 중장년층을 위한 여름철 보양식 베스트 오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입맛도 없고 기운도 빠지기 쉬운 요즘, 하루 한 끼라도 건강한 식단으로 챙기신다면 남은 여름 훨씬 더 활기차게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무더위 속 혈압과 당 조절 식단도 알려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한 여름 보내세요.